네, 반갑습니다. 디에스에이 컨설팅 대표 김대웅 원장입니다. 오늘은 <laughs> 제가 지금 퇴근 시간이 훨씬 넘었어요. 지금 밤 열한 시 반? <laughs> 어, 힘들어요. 퇴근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계속 미루던 영상 주제인데 마침 이제 비슷한 질문 해주신 분이 있어 가지고 아, 너무 바쁘지만 시간을 쪼개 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이제 저한테 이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은 사실은 되게 다급하죠. 마음이 조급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뭐 주말이고 뭐 한밤중이고 이제 그런 카톡 상담을 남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이해하고 어, 제가 도와드리고 싶지만 저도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즉각적으로 다 대답을 하거나 이렇게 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여러분은 저 혼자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수십, 수백 명이에요. 그러니까 비슷한 질문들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일일이 똑같은 얘기를 해드리고 있을 수는 없어요. 맞죠? 저도 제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전부터 이걸 하려고 했는데, 뭐 경찰이든, 뭐 경찰이 제일 많아요. 경찰, 그 다음에 국정원, 뭐 대통령 경호실, 그 다음에 이제 뭐 검찰, 네, 동일한데, 제일 많이 하는 질문이 이제 정신질환 어, 관련해서 이제 치료 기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어, 여기 지원이 가능할까, 또는 음주 또는 뭐 벌금 등의 기록이 있는 거예요. 뭐 학교 폭력일 수도 있어요. 학폭. 자, 이거는 제가 관련 영상 솔직히 몇 번 올려드렸어요. 정말 많이 올려드렸는데, 일단 공식 결격 사유에 이게 만약에 해당이 안 되면, 이게 해당이 안 돼요. 해당이 안 된다면 오케이, 괜찮아요. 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건 공식 결격 사유는 뭐냐 이거예요. 왜 공식 결격 사유를 만들었을까, 이걸 생각해 봐야 돼요. 공식 결격 사유에 해당된다면 경찰이나 국정원이나 대통령 경호실이나 검찰에는 지원을 못해요. 왜 그럴까요? 예를 들면 금고 이상의 형에 받은 사람은 이제 지원 못하죠. 맞나요? 이게 이제 부추, 이제 직, 직렬보다 다를 수 있는데 대체로 이런 게 많죠. 금고 이상의 형이란 게 뭘까요? 중범죄예요, 중범죄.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원래는 우리가 이제 낙인 이론을 경계해야 되죠. 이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지만 감옥에 가서 뉘우쳐 가지고 새 사람이 됐다는 걸 전제로 깔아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누구나 뭐 한 번쯤 실수를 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이런 금고 이상의 형을 받았다는 건 중범죄고 이게 범죄 재질이 매우 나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일반인들은 그냥 욱한다고 해서 단순히 화가 난다고 해서 이렇게 중범죄를 저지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그러한 뭐 예를 들면 그러한 기록이 있는 사람들은 애초에 기회 자체를 박탈해 버리는 거죠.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이제 그런 중범죄를 저질렀다는 건 재질이 매우 나쁘고, 이러한 사람들은 이제 상습률이 높을 뿐만 아니라 이런 사람들이 이런 공권력, 이게 막강한 공권력을 행사할 수 있잖아요. 생각해 보세요. 화성 연쇄살인 사건에서 경찰이 무고한 희생자 한 명을 만들어 버려 가지고 그 사람은 연쇄살인마로 낙인 찍혀서 수십 년을 감옥에 있었고 온갖 인간관계가 다 파탄 나버렸어요. 근데 결국은 진범이 따로 있었잖아요, 감옥에. 맞죠? 경찰이나 국정원의 대통령 경호실은 검찰은 막강한 공권력을 행사하는 집단이라서 여기서 만약에 이 사람이 어, 오히려 범죄 집단과 결탁한다든지 오히려 공권력을 악용해서 범죄 행위를 저지를 경우에 국민들은 최후의 울타리를 잃어버리게 돼요. 주권자들은. 그래서 이러한 집단에서는 공식 결격 사유라는 걸 만들어 놓고 이러한 과거 겨-, 기록이 있는 사람은 지원하지 못하게 막는 거예요. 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부분이 공식 결격 사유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면 이 내용 자체를 가지고 면접에서 직접적인 불이익은 줄 수 없어요. 이게 핵심이에요. 이건 구성 원리예요. 너는 성격이 급해. 너는 성격이 급하니까 마이너스 일 점 안 된다 했죠. 단점 그 자체는 직접적인 감점 사유는 될 수 없어요. 문제는 단점을 인식하지 못하거나 단점을 인식했음에도 개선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사람은 자기 합리화가 있기 때문에 감점을 시키는 거예요. 왜? 발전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그런데 성격이 급하다. 너는 성격이 급하니까 우리 조직에 안 맞아. 감점 이런 건 없다고요. 근데 전부 비전문적인 면접 강사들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지금 문제인 거예요, 유튜브에. 경찰 같은 경우에 고위직으로 나온 분이 면접 강, 면접 강의 그냥 이거 말하기 시험이라 생각하고 자기 면접 한, 한두 번 투입돼 봤다고 하고는 그렇게 떠들었잖아요. 음주운전 기록 있는 사람 아예 경찰 못한다고 개뿔이죠. 우리 합격생 중에 음주운전 기록 있는 분들이 있다니까요. 그거 말고 스펙타클한 기록 있는 분들도 많아요. 자기 아버지가 범죄자인데 자기 아들 범죄행위 악용해가지고 이용당해서 기록 남은 분도 있고요.
제가 자세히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이게 개인정보라서. 근데 그 소위 말해서 경찰 퇴직하고 자기가 면접 강사로 소위 말해서 오래 활동했다고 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음주운전 기록이 있으면 절대 안 된다 이랬잖아요. 개풀이죠. 그럼 그 기록이 있는데 합격한 사람은 뭐라 설명할 거예요? 면접 구성 원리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요번에 보니까 뭐 슬기로운 경찰 생활인가? 그분도 이제 경찰 고위직으로 퇴직하신 분인데, 그분은 아 나도 면접관 투입돼 봤지만 그거 자체로는 감점이 안 되는 거, 이제 불이익은 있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조건이 동일한 사람에 비해서는 이러한 기록이 있다면 당연히 면접관도 사람이기 때문에 동일한 점수가 다 똑같아. 그러면 아 이쪽 기록이 있는 사람보다 없는 사람이 더 낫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당연한 거죠. 근데 이걸 사유로 직접적으로 떨어뜨리지 못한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 경찰 그 뭐지? 고위직 나온 슬기로운 경찰 생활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채널이. 그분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봐요. 같은 경찰 고위직 출신인데 다 다르죠. 면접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렇다고요. 내가 이제 지쳐요, 막. 근데 그래도 그나마 그 슬기로운 경찰 생활인가 그분이 이제 유튜브 활동하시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한테 그런 질문하는 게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전에는 그 봐라, 경찰 고위직으로 퇴직하신 분이 그렇게 주장하니까 그게 사실 아니냐 이랬어요. 그게 어떻게 과학적 근거가 돼요? 경찰은 경찰 업무의 전문가지 경찰 면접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맞죠? 자, 이건 논란 이제 끝냅시다. 그래서 심층 면접 구성 원리상 동시 결격 사유가 아닌 그 어떠한 사유로도 그 자체로 감점은 할 수 없어요. 예, 근데 이제 저한테 막 물어보는 사람들은 제가 가진 이러한 기록들이 혹시 뭐 정보관이나 면접관이 받아볼 수 있는 거냐 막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니까 그 기록을 보면 뭔가 불이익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꾸 불안하는 거죠. 맞죠? 그래서 공식 결격 사유가 아니면 그 자체로 감점은 될 수가 없어요. 그거는 감사에도 걸려요. 어. 그런데 이제 그 슬기로운 경찰 생활이 그분 말씀처럼 그런 건 있죠. 다 동점이야. 항목이 다 동점이에요. 똑같은 사람이고 둘 중에 한 명을 떨어뜨려야 된다면 이러한 기록 없는 사람, 이러한 기록이 있는 사람보다 없는 사람이 더 낫겠죠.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저한테 질문할 때 질문이 잘못됐어요. 선생님, 제가 요런 질환이 있어서 뭐 군대를 중간에 의가사 제대를 했어요. 아니면 무슨 조직체에 있을 때 이러한 기록 때문에 퇴사를 한 적이 있어요. 뭐 이러한 기록이 남아 있어요. 아니면 뭐 음주나 벌금, 학교 폭력 관련된 제가 그때 순간의 실수로 이런 기록이 남았어요. 그래서 그 기록을 면접관이 볼 수 있나요? 또는 뭐 이제 파산을 했는데 파산 기록을 볼 수 있나요? 이런 질문을 하는 건 하등의 의미가 없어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대답하고 싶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그 질문을 하는 사람은 본질을 놓치고 있어요. 무슨 본질이에요? 내가 비록 이러한 기록은 있지만 내가 경찰이라는 업무에 적합한 사람이냐, 내가 스스로 자격을 갖추고 있는가를 먼저 체크해 보면 되잖아요. 경찰은 뭐예요? 범죄나 무질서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내가 한번 되생각해 보면 돼요. 내가 어? 음주운전이란 건 결국은 자동차란 흉기를 가지고 내가 정신머리 잃고 운전하다가 다른 사람 죽일 수도 있는 정말 위험한 행동이잖아요. 음주운전이란 건. 내가 과거에 젊었을 때 혈기에 음주운전을 했어. 그리고 그것도 두세 번을 했어. 어? 근데 과연 내가 경찰이 될 자격이 있는가 스스로한테 되물어봐야 돼요. 맞아요? 내가 군대에 있을 때 이러한 문제로 군대 생활 제대로 못해서 나왔어. 근데 과연 내가 정말로 범죄 아주 위험하고 위험한 극한의 상황 속에서 나 자신뿐만 아니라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헌신적인 자세를 가질 수 있는 사람인가 스스로에게 되물어봐야 돼요. 내가 과연 자격이 있는가? 스스로에게 되물어보고 자격이 있다고 느껴지면 도전하세요. 그게 뭐가 문제예요? 왜 저한테 그걸 물어봐요? 하든지 이유가 없어요. 그러한 기록을 면접관이 보느냐 안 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내가 스스로에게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고 떳떳하다면 도전하세요. 그리고 구성 원리에 맞게끔 면접 잘 준비하면 합격해요. 우리, 우리 합격생 중에 이러한 기록이 있는데 합격한 사람들 많아요. 근데 공통점은 뭔지 아세요? 그렇게 해서 합격한 분들은 정말로 자신의 과거에 대해서 뉘우치고 반성하고 그리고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한 사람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내가 예전에 이제 학교 다닐 때 중고등학교 때 왕따를 당해가지고 정신질환을 가졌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그러한 기록들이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학교 군대 생활도 제대로 못하고 이제 제대를 했어. 중간에 의가사 제대처럼 나왔어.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 나는 억울하지. 왜 왕따라는 극한의 상황 속에서 나도 모르게 생긴 정신질환이니까. 나도 피해자잖아요. 그런데 내가 생각할 때 나 같은 사람을 만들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힘없고 약한 사람들을 보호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법률을 수호하면서 힘없고 약한 사람들 보호해주고 싶어. 사실은 경찰의 역할은 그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는 제가 면접 코칭할 때 자세히 설명드리는데, 어쨌든 그래서 사회 정의 실현에 관심을 가지고 내가 이쪽에 도전하고 싶어. 근데 나는 지금 군대조차도 제대로 못 버티는 정신질환을 앓았단 말이에요. 응?
그러면 내가 해야 될 건 이 기록이 혹시나 면접에 불이익이 있을까 걱정할 게 아니라 공식결격 사유만 해당 안 된다면 내가 어떻게 하면 내가 지금 현재 나약해진 또는 이러한 질환을 빨리 치료를 해서 극복을 해서 내가 강인한 정신력을 가질 수 있는지 실천할 수 있는 거리를 찾아야죠. 저한테는 그걸 물어봐야 돼요. 이거 다. 선생님, 제가 음주운전을 했어요. 젊었을 때. 그리고 그걸 두세 번이나 했고 이게 습관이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이러이러한 이유로 경찰을 너무 하고 싶어요. 제가 이러한 나쁜 습관으로부터 벗어, 이러한 나쁜 습관을 벗어 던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제 스스로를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라고 질문해야 돼요. 사실은. 기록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이걸 저한테 질문하지 말라고요. 본질을 벗어났잖아요, 지금. 선생님, 저는 어릴 때 왕따를 당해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너무 편집 증상이 많았고 정신치료도 했는데 나아지지가 않아요. 하지만 저는 정말로 이쪽을 하고 싶어요. 간절해요. 제가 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렇게 질문하라고요. 그럼 코칭 프로그램이 있어요. 디에스에이 그 코칭 케어 프로그램. 그럼 제가 여러분들이 실천해서 스스로를 단련하고 무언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아니면 저한테 굳이 코칭 안 받아도 스스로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무언가를 하면 돼요. 우리 합격생들은 그런 사람들이라고요. 비슷한 경력이 있는데 스스로 너무 경찰이 되고 싶고 스스로 이러한 일에서 벗어나고자 스스로가 강해지고자 생각을 해서 체력학원 등록해서 삼 년 동안 열심히 운동하고 경찰 시험 준비했어요. 그리고 면접 준비할 때 선생님, 전 아직도 제가 나약한 사람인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질환은 치료가 됐는데 어 제가 또 뭐 이러한 군대에 있을 때도 못 겪었는데 제가 경찰에서 업무를 할 수 있을까요? 자기 확신이 부족한 것 같아요. 해서 제가 면접 코칭할 때 쭉 살아온 바를 들어보니까 너무 멋진 거예요. 당신은 이미 멋지고 강한 사람이다. 여기까지 온 것 자체가 그걸 증명한다. 스스로를 믿어라. 그리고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다. 사람은 누구나 변할 수 있어요. 제가 칼리 동호회를 하는 이유가 되게 피곤하거든요. 제가 검도장에서 수속사범을 할 때도 그렇고 칼리 동호회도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취미생활이잖아요. 근데 저한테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검도장에 있을 때도 그렇고 칼리 동호회도 그렇고 보면 오십 대, 육십 대가 정말 많아요. 선생님, 제가 그냥 우리 사회 매너리즘에 빠져서 이렇게 저렇게 살았는데 저는 사람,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존엄성을 가지고 좀 더 강해지고 싶어요. 오십 대, 육십 대에 육십 대 은퇴한 교수님이 좀 더 강해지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늙어가는 게 너무 추한 것 같아요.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좀 더 강해지고 싶어요. 그래서 검도 수련 열심히 한 은퇴한 교수님도 계셨고요. 칼리 동호회에 그렇게 오신 오십, 육십 대도 있어요. 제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러분들이 그러한 변화를 갈망해서 지금 이 자리에 온 순간부터 여러분들의 변화는 시작됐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열심히 이제 수련을 시키죠. <laughs> 나이 상관없이 저는 수련시키거든요. 근데 벌써 변화가 시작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질문 자체가 잘못됐어요, 지금. 이게 감이 와요? 무슨 말 하는지 제가. 스스로, 성인들은 답을 스스로 알아요. 되물어 보세요. 내가 과연 비록 이러한 과거의 기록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스스로가 정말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위해서 헌신할 자세가 되어 있는지 스스로에게 되물어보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면 도전하세요. 아, 실패할 걸 왜 두려워하냐고요. 아, 실패하면 실패하는 대로 의미가 있는 거죠. 세상을 어떻게 다 성공하면서 살아요. 실패하면서 좀 더 성숙해지는 거라고요. 제가 실패해온 스토리를 들으시면 어, 저 인간이 어떻게 살아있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성공과 실패는 어차피 반복돼요. 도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가 스스로 비록 이러한 기록은 있지만 스스로 자격이 있다고 판단되는 순간 앞으로 나아가세요. 저한테 쓸데없이 이런 질문하지 마세요. 필기 고득점으로 합격할 자신 있어요? 체력 고득점으로 합격할 자신 있어요? 얼마나 경쟁이 치열한데. 맞죠? 공식 결격 사유만 아니라면, 공식 결격 사유가 아닌 그 어떤 사항은 결국에 이런 거예요. 누구나 그럴 수 있다 이거예요. 공식 결격 사유로 해당된다는 건, 야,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은 너는 도저히 안 되니까 이거는 지원하지 마라 이거고, 이 사유가 아닌 그 어떤 사유들은 결국은 누구나 그럴 수 있다. 누구나 그럴 수 있으니 대신에 거기에서 정말 자기를 성찰하고 반성하고 앞으로 나아간 사람이 지원하라 이거예요. 하, 이제는 이런 질문 하지 마세요. 알겠죠? 제가 막 질문을 들을 때마다 잔소리가 막 여기까지 올라와요. 선생으로서. 선생으로서. 예. 저한테 달콤한 말을 기대하지 마세요. 저는 선생이에요, 선생. 그죠? 간혹 가다가 유튜브에 아, 왜 그렇게 짜증투로 얘기하세요? 뭐 내가 문의를 주면 고마워해야지 하고 미친, 배, 미친 이상한 소리 하는 인간들도 있던데 저 그냥 차단시켜요. 그건 배울 자세가 안 돼 있는 인간이잖아요. 제가 칼리클럽도 그렇고 동호회도 그렇고 오십 대, 육십 대 저한테 형님뻘 되는 분들 와도 제가 잔소리해요. 수련 허투루 하면은.
뭘 한다고요, 막. 왜? 나는 선생인데? 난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한테는 그만큼의 책임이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는 이런 쓸데없는 질문 하지 마세요. 알겠죠? 이걸로 끝! <laughs> 끝! 됐죠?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스스로가 스스로에게 되물어 보시고 내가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면 도전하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실패해도 괜찮아요. 진짜로. 실패 속에서 내가 무언가 배우고 더 성숙해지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그리고 그거 하나 실패했다고 내 인생 자체를 실패자로 몰아가지 마세요. 나는 도전해본 아름다운 도전자예요. 결국은. 알았죠? 이상입니다.